Let's just take a ride along the bay.
어쩌고 하는 제일 첫 번째 있는 메뉴 시켰어요.
We don't need to work. We
아니, 우피치는 입구로 어디로 들어가야 하는겨? 저는 미리 예매해둔 표를 받았고요. 저는 사실 루브르가 전 세계에서 제일 큰 미술관일 줄 알았는데 우피치가 엄청 엄청 큰 미술관이래요. 아, 오디오 가이드 빌려서 볼라 했는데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가 없대요. 큰일 났네. 아, 이거 투어 신청했을걸. 저는 미술을 잘 몰라가지고 뭐 가이드 없으면은 뭔지 잘 모르거든요, 어차피. 어, 도저히 그냥 작품들만 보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잠깐 앉아가지고 공부 좀 하고 있는데 우피치 미술관이 메디치 가문이 옛날에 사무실로 썼던 곳이래요. 오, 오, 비너스의 탄생 마그넷 너무 예쁜데? 얘는 뭔가 밖에 나가서 좀 싸게 살 수도 있을 것 같고. 자, 여기는 발사믹 스테이크로 유명한 아쿠아 알투고요. 맞습니다. 우와, 예뻐. 아니, 여기가 원래 waiting이 엄청 길다고 막 그랬었는데 오늘 waiting이 없네? 자, 들어가 봅니다. 천구백구십구. 저 이때 태어났고요. 어, 지금 들어가도 되나? 어, 뭐야? 어, 신기한데?
Quello che fa lei?
Hello.
Ciao.
Is it okay to see?
Yes, it is. Come on in.
오. Thank you. 우와. 감정가?
여기 진짜 맛있어요. 저는 오늘 쿠폴라로 올라가고요. 제 계획은 오늘 쿠폴라랑 조토의 종탑 둘 다 올라가는 건데 뭐 가능할지는 모르겠네요. 쿠폴라를 제가 오후 한 시 삼십 분으로 예약을 했는데 쿠폴라는 시간 딱 맞춰서 올라가면 되고 나머지 뭐 조토의 종탑이랑 뭐 다른 곳들은 어, 예약한 날짜 뒤로 이틀이었나? 삼 일이었나? 네, 그동안 그냥 자유롭게 올라가면 된대요. 하... 이렇게 바코드가 메일로 오는데 요거 보여드리고 그냥 바로 입장하면 돼요. 또 뭐가 있나? 우와! 우와. 우와. 계단 경사가. 우와. 너무 심한데? 와, 이거 경사가 진짜. 와, 이거는 뭐 그냥 계단이 거의 구십 도. 아, 힘들어라.
Maybe don't do that.
우와. 아, 끝이다. 근데 쿠폴라가 더 예뻐요, 그냥. 어디, 어디, 네.
中心Ah, Nagoya and uh, uh, Osaka.
나고야, 아. 오사카, 아.
Mm. Have you been to Japan?
Yes.
Oh, really?
음. 저 어제 먹었던 아쿠아알토 스테이크가 너무 맛있어서 다시 왔어요. 음.
아쿠아 알토에서 먹은 딸기 와인이 되게 맛있어가지고 한 병 한국에 사가려고 했는데 어, 지금 없다고 화요일 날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살 수 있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사장님이 이제 여기서 사라고 알려주셨어요. 딸기 와인이 맛있어요. 음, 맛있겠다.
Cruising down the boulevard, kissing in the backseat of the car. Making love on that.